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시편 백이십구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으로부터 받았던 핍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그 핍박 속에서도 우리가 견디고 결국 이제 의롭게 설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을 이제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어릴 때부터 나를 괴롭히던 이방 민족들, 어릴 때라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막 태동해서 나라를 만들었던, 그러니까 나라의 초기서부터 뭐 사사시대 때서부터 그렇게 우리를 괴롭히던 이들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 어떻게 보면 수천 년 동안 그들의 핍박과 많은 이방인들의 모진 그 어떤 핍박 속에서도 잘 견뎌오지 않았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이다. 이제 그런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 절은 저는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사 절에 꽂혔는데요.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뭘까? 어떻게 우리가 그 이방의 그런 여러 가지 공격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그 근거가 뭐냐면 여호와께서 강력하사 능력이 있으사, 여호와께서 무서운 분이라서. 어, 아니요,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의롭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롭기 때문에 반드시 의의 편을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링컨의 보좌관이 어느 날 링컨이 뭐 기도실이 있었다잖아요. 대통령 집무실에. 기도실에서 기도하고 나오는 링컨을 붙들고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한참 남북전쟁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때 당시에 그리고 이제 그 동족 상잔의 비극, 이건 우리나라 육이오 얘기고요. 어, 당시 이제 그들도 같은 동료, 웨스트포인트 그 사관학교를 함께 나왔던 자기 동료가 어느 날 한 사람은 남군에 한 사람은 북군에 가서 지금 싸우고 있는 그런 입장이니까 이 보좌관도 그런 속에서 아마 마음의 아픔이나 이런 궁금증들이 있었겠죠. 대통령 각하 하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각하, 하나님은 우리 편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편일까요? 하고 물어봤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링컨이 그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인지 묻지 말고 내가 하나님 편인지 그걸 물어보시라고. 어, 참 무게 있는 그래 굉장히 신학적인 대답을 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 편이라서 뭐 그런 시편도 있습니다만 그분이 그저 무작정 나만 좋아해서 나를 도와주시는 게 아니고요. 그분이 의로우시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의의 편에 있다면 나를 도와주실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핍박을 당하고 원수의 여러 가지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면, 그분이 내 편이라면 그분은 우리를 도와주실 겁니다. 그분이 오늘 우리의 편, 그분이 의로우시기 때문이죠. 강력해서가 아니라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섭시다. 그러면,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악한 자들은 지붕에 풀이 말라버리는 것처럼 다 때가 되면 말라버리고 없어집니다. 그들에게는 영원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도 악의 편에 서게 되면 당장은 잘 되는 것 같거든요. 당장은 뭔가 권세를 얻는 것 같고 그 오래 가지 못하다는 거죠. 이게 오랫동안 성경의 지혜자들이 우리에게 늘 이야기하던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걸 믿어요.